불 여러분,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이천사백 명이 심장을 뛰게 한 단 한 사람. 십 년 만에 돌아온 한 남자의 무대 복귀 실화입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진 이찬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낯선 땅의 한복판에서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선 이 남자의 눈물 고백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울릴 줄은요. 지금부터 당신은 믿기 힘든 네 시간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놓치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공연 후기가 아닙니다. 이건 기적의 기록입니다. 햇살이 작렬하는 팔월, 엘에이. 공연 시작 두 시간 전 이벨 극장 앞에는 이미 길게 늘어선 인파. 뜨거운 나의 아스팔트조차 이들의 열정을 이기지 못했다. 이날 줄을 선 사람들 누구나 입을 모았다. 도대체 이찬원이 누구길래? 오후 두 시. 스포트라이트가 켜지고 톱 칠이 일제히 무대 위에 등장한다. 그리고 울려 퍼진 첫 곡 산해. 객석은 그야말로 폭발했다. 와, 함성, 박수, 그리고 눈물. 이찬원, 손빈아, 천록담, 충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 무려 이천사백여 명의 관객과 네 시간 동안 호흡을 나눈 무대. 그 중에서도 유독 시선을 끈 건 단연 진 이찬원이었다. 무대 중반 이찬원이 마이크를 잡고 말했다. 십 년 만에 다시 나를 찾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그 순간 객석에선 야광봉이 일제히 흔들렸다. 녹색, 파랑, 핑크빛이 어우러지며 만들어낸 그 장면은 그야말로 눈부신 바다였다. 그의 노래 님의 등불이 시작되자 어느 한 할머니가 우리 고향 노래네라며 눈물을 닦는 장면이 포착됐다. 나는 트로트에 반한 것이 아니었다. 나는 이찬원에게 반한 것이었다. 왜 이찬원인가? 왜 진인가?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무대를 소통의 공간으로 만들 줄 아는 예술가다. 진심을 노래하고 감정을 나누며 모든 관객을 자신의 이야기로 끌어들이는 능력자다. 이번 공연에서 그는 단순히 이십여 곡을 부른 것이 아니라 이천사백 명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가 언급한 십 년 만에라는 단순한 시간의 수치가 아니다.
그건 재기획하고 팬들과의 약속, 그리고 무너졌던 시간의 복구였다. 그런 이찬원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진의 자리에 어울리는 것이다. 그날의 감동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미스터트롯 삼 톱 칠은 곧바로 멕시코 앵크루즈에 올랐다. 팬들과 함께 사박 오일, 카탈리나 섬과 엔세나다를 거쳐 한인 사회 최초 선상 갈라 콘서트까지. 이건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다. 이건 문화의 수출, 트로트의 세계화이며 그리고 이찬원이 이끄는 감동 프로젝트다. 나에서 시작된 그 여정은 지금도 바다 위에서 전설을 쓰고 있다. 어바인에 거주하는 김용주 씨는 이렇게 말했다. 삼십 년 미국 살면서 이런 공연 처음이에요. 친구들한테 자랑해야겠어요. 또한 관객 박재승, 칠십이 씨는 공연 보니까 고향이 너무 그립네요. 올해 안에 꼭 한국에 가야겠어요. 그리고 누군가는 말했다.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우리 세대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한 남자의 진심이 낯선 땅에서 울림이 되어 퍼진 이 이야기, 지금 여러분의 가슴도 뜨거워지지 않으셨나요? 이찬원, 그는 왜 팬들에게 진일까요? 그리고 왜 그 무대가 한여름의 전설로 남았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당신만의 이찬원 이야기, 우리 함께 나눠요. 말풍선 더 많은 이야기와 감동, 그리고 무대 뒤의 이야기까지 알고 싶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핀이 영상이 이찬원을 향한 마음의 불을 지폈다면 지금 당장 공유해보세요. 트로트의 진짜 주인공은 당신과 함께 완성됩니다. 레 이별 극장에서 열린 미스터 트로트 삼 톱 칠의 무대는 단순한 해외 공연 차원을 넘어 K-트로트의 정체성과 감성, 그리고 한인 사회에 던지는 정서적 울림까지 담아낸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그 중심에는 진 이찬원이 있었다. 무대가 열리자마자 터져나온 함성과 관객석을 가득 메운 야광봉의 파도. 그것은 단순히 한 가수에 대한 환호가 아니라 오랜 시간 그를 기다려온 사람들의 응답이자 트로트라는 장르가 갖는 힘의 재확인이었다. 이찬원은 반상 위에서 노래만 한 것이 아니다. 그는 십 년 만에 엘 방문이라는 말 속에 담긴 시간의 깊이를 풀어내며 관객 한 명 한 명과의 감정을 공유했다. 눈을 감고 듣는 그의 음성, 감정을 꾹꾹 눌러 담은 그 말투는 단순한 멘트를 넘어선 위로였다.
왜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무대에 울고 웃고 또 박수를 보냈는가? 단순히 진이기 때문일까? 아니면 그가 보여준 인간 이찬원의 깊이 때문일까? 이번 공연에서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관객들의 반응이었다. 삼십 년 미국 살면서 이런 감동은 처음이다. 이젠 고향에 꼭 가고 싶어진다는 반응은 이번 무대가 단지 공연이 아닌 고향과의 연결, 정체성과의 재확인이었음을 보여준다. 트로트의 누군가에겐 그저 음악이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겐 삶의 기억이고 감정의 뿌리다. 그렇다면 이찬원이라는 인물은 그 중심에서 무엇을 증명했는가? 첫째, 그는 리더의 감정 인프라를 가진 가수다. 단순한 실력자나 인기인이 아니라 감정의 깊이와 책임을 아는 사람. 팬과의 연결고리를 본능적으로 이해하고 그것을 무대 위에서 실천할 수 있는 사람. 팬들과의 재회를 기적이라고 표현하며 눈시울을 붉히는 모습에서 우리는 무대 위 카리스마를 넘어 인간적인 공감 능력을 본다. 둘째, 그는 무대를 소통의 장으로 만든다. 무대라는 물리적 공간을 초월하여 이민자들의 아픔과 그리움을 위로하고 한인의 정체성을 끌어안는 따뜻한 에너지. 라에서의 함성은 단지 열광의 사운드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찬원이라는 정서적 리더가 있었기에 가능한 공명이다. 그리고 톱칠이라는 팀 역시 이번 공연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요소였다. 손빈아의 댄스 감성, 천록담의 청량한 보이스, 최재명과 남승민의 유쾌한 케미, 그리고 무대를 사로잡는 추혁진과 충길의 개성까지. 이 조합은 단순한 경연 이후의 결과물이 아니라 새로운 트로트 세대의 완성형이 아닐까? 더불어 이번 크루즈 투어와 선상 갈라 콘서트는 K트로트의 영역이 단지 국내에 머물지 않는다는 확장을 의미한다. 미주 한인 사회 최초의 시도라는 타이틀은 상징적인 차원을 넘어서 앞으로의 글로벌 콘서트 트렌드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한다. 이 흐름에서 이찬원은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끄는 선봉장이자 콘텐츠와 감동을 함께 설계할 수 있는 아티스트다. 그렇다면 독자에게 묻고 싶다. 당신이 생각하는 진의 조건은 무엇인가? 무대를 지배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무대를 통해 사람을 감동시키는 사람인가? 미스터트롯 삼 엘에이 공연이 끝난 지금, 우리는 단순한 갈채 이상의 것을 경험했다. 그것은 한 시대를 관통하는 감성의 기억이며 이찬원이라는 인물이 그 정점에 섰다는 사실이다. 이 감동을 당신은 어떻게 기억하고 싶은가? 아, 진짜 이런 공연 처음이에요. 이찬원 씨 노래 듣다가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십 년 만에 엘에이 다시 오셨다는데 진짜 그 시간 동안 얼마나 간절했을까 싶어요.
어바인 거주 김영주, 오십사, 님님의 등불 부를 때 우리 할머니가 갑자기 중얼거리셨어요. 이 노래 우리 고향 노래인데 하시면서 눈물을 훔치시는데 옆에서 같이 울었어요. 이찬원 씨 노래에는 무언가 울림이 있어요. 공연 관람자 안세린, 이십칠. 공연 끝나고도 집에 가면서 콧노래를 흥얼거리게 되더라고요. 완전 중독이에요. 트로트에 이렇게 빠질 줄 몰랐어요. 특히 이찬원 씨 목소리는 진짜 미쳤어요. 레이타운 관객 에스엔에스 후기 전문가들의 분석 및 평가. 이찬원은 감정의 조율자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청중의 감정을 끌어올리는 장치다. 특히 해외 공연임에도 불구하고 그 무대 장악력은 대단했다. 진의 무게를 충분히 증명해냈다. 한인문화예술재단 이은경 이사. 이번 미스터트롯 삼 톱 칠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한류 트로트 콘텐츠의 글로벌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다. 특히 이찬원의 존재감은 팀 전체의 중심축 역할을 했으며 무대에서의 소통 능력은 인상 깊었다. 음악 칼럼니스트 강민석. 공연을 본 많은 이민자들이 고향이 그리워졌다고 말한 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한인 디아스포라의 향수를 자극했고 그것은 곧 문화적 귀향이었다. 트로트 연구자 최유진 교수, 미주예술대 휴대전화 에스엔에스 및 커뮤니티 반응 요약. 이찬원 무대라가 이렇게 울릴 줄이야. 골뱅이 케이팝 플러프 언 손비나 철록담도 좋았지만 이찬원은 레전드. 진짜 진이네. 골뱅이 레쿵크트로버 영상 올라오면 무조건 저장각 다시 보고 싶어요. 골뱅이 알브흰년 다음엔 뉴욕도 와주세요. 제발. 미스터트롯 삼 최고. 골뱅이 민수기비 현장 반응 하이라이트. 공연 중 산의 첫 소절이 나오자 관객석에서는 비명이 터졌고 애인, 둥지, 님의 등불이 이어질 때마다 박수는 점점 더 커졌다. 야광봉이 일제히 흔들리는 모습은 마치 아이돌 콘서트장을 방불케 했으며 이찬원이 나를 배경으로 던진 이렇게 많은 팬들 앞에 서게 되어 영광입니다 라는 한마디는 수많은 관객에게 진심으로 와닿았다. 말풍선 마무리 코멘트. 이찬원이라는 존재는 단순한 진이 아닌 팬심을 움직이는 감성의 중심이다. 공연 후 커뮤니티, 전문가, 관객 모두가 한 목소리로 말한다. 그날 우리는 이찬원이라는 감정의 언어를 배웠다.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나의 감동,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반응을 함께 공유해주세요.